제가 오늘 끝동네에 왔는데요. 특히 여기 아까 그 동굴에 대한 말씀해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. 금방 하나하나 살피는 건 면장님이 좀 살펴주실 것 같고요. 저는 이제 돈에 대한 걸 고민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 인근 양평과 어떤 관련을 맺을지 그걸 제가 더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내가 주암 1에 와서 최근에 아까 말씀드린 것도 생각했던 아주 여러 가지에 대해서 고민했던 것을 이렇게 좀 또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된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. 다들 건강하시고요. 또 필요한 일 있으면 또 말씀해 주십시오.
예.
추운 겨울 건강 조심하십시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제가 가도 되겠죠?
건강하세요. 예, 예.
<laughs> 고맙습니다.
아니, 새벽부터 이렇게 미끄러운 길 이렇게 오시느라고 애쓰셨어요.
아니, 그 일 하라고 뽑아주셨잖아요. 그런 일 하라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예, 다녀가세요.
네네, 제가 우스갯소리도 한 거에 이해해 주세요.
아유.
네네.